예, 이거는 이제 샤인머스켓 나무입니다. 샤인머스켓 나무 지금 이제 이쪽으로 이제 재작년 겨울에 옮겨 심고, 예, 작년에 이제 자리 잡게 한 다음에 키운 건데, 이렇게 이제 비닐 터널 안에서 키운 건데요. 작년에 그래도 많이 커가지고 올해는 열릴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이제 한 줄기 한 줄기 쭉 키워 올려서 크게 세 갈래로, 하나, 둘, 세 갈래로 이렇게 좀 올려서 이제 줄기를 받아 가지고 이제 키우는 건데요. 예, 지금 이제 좀 있으면 이제도 싹이 나올 것 같아요. 지금 막 이제 물이 올라오는데, 올해는 그래도 이렇게 나무를 수형을 잘 잡아 가지고, 작년에도 꽃이 피긴 했었는데 꽃을 다 따주고 이렇게 이제 줄기를 키운 겁니다. 이쪽까지 쭉 키워 가지고, 예, 아직 작년에는 이 줄기가 컸기 때문에 따로 가지치기를 안 해줬고, 예, 저절로 이렇게 이제 여기서 이제 마디마디에서 이제 올해 이제 다 싸게 움터서 이제 나올 텐데요. 예, 요것도 마찬가지로, 예, 가지치기를 따로 해준 게 아니고, 예, 여기 이런 데서 이제 다 올해 이제 싹이 나오게 될 겁니다. 이 정도면은 한 올해 한 30송이는 여기서 한번 키워볼 만 할 것 같은데, 워낙 샤인머스켓이 비싸니까, 예, 한번 해볼 만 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지금 물이 떨어져요. 이렇게 나무 자란 단면에서 이렇게 보이시죠? 물. 이게 작년 11월에 가지치기를 해준 건데도 이 자란 단면에서 이제 물이 올라오니까 얘네가 이제 물이 이렇게 이제 송글송글 맺혀가지고 해서 물이 떨어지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거는 큰 지금 지장은 없고, 아마 지금 가지치기 하시는 분들은 뭐 100% 이제 다 물이 이제 나올 거라고 봐야 되고, 그래도 작년 겨울에 이렇게 가지치기 하는 애들은 뭐 여기로 이제 세균이 번식할 일은 없으니까 금방 아물 겁니다. 그 끝에 가지치기 한 부분들은, 예, 이렇게 물 떨어져요. 여기 또 지금 물이 이렇게 맺혔는데, 예, 보이시죠? 예, 이 가지치기를 그래서 이제 빨리 해야 된다는 건데, 이것도 뭐 그렇다고 작년에 늦게 한 게 아니고 제때 한 건데도 이렇게 이제 포도나무 가지에 이제 물이 올라오면 이렇게 이제 다 자란 단면에서 물이 떨어집니다. 예, 뭐 이상은 없고요. 이런 데서 이제 싹이 나오겠죠. 이런 데서 싹이 나올 거예요. 지금 겨울에 이제 포도나무 뿌리에 있던 물들이 이제 가지 타고 쭉 지금 이제 공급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물이 생기는 거고, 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가지에서 나오는 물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페트병으로 받아가지고 화장품 만드는 데도 쓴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좋은가 봐요. 이 수액이, 포도나무 수액을 화장품 만드는 데 이렇게 쓰고 뭐 한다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비싸다고 하는데 뭐 그런 얘기도 어제 들었고, 요 이제 싹이 나오면 이 또 이제 가지치기 하는 이제 곁순치기 하는 방법도 계속 제가 보여드리긴 했는데, 이제 그거에 맞춰서 이제 계속 키워야 앞으로 포도 농사하는데 이제 기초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캠벨 나무인데요. 캠벨 포도나무인데, 이렇게 이제 제가 이제 계속 가지치기 할 때 요게 이제 작년에 이제 포도를 따먹었던 가지, 새순 가지인데, 한 마디, 두 마디 남겨놓고 잘라줬잖아요. 단면을 잘라줬잖아요. 이제 요 첫 번째 순이나 이 두 번째 순에서 이제 싹이 나올 건데, 이때 이제 봐서 굉장히 튼실하고 이제 잘 크는 순을 하나 남기고 이제 하나는 따줄 겁니다. 그러니까 그 순을 이제 키워가지고 이제 올해 이제 포도를 받아 먹는 건데, 이게 보시면 자른 단면이 깨끗하죠. 이게 캠벨 포도인데 작년 이제 11월에 이제 제가 이제 이 가지치기를 해줬으니까 다 아물었죠. 이제 지금 얘도 물이 올라오는데, 이제 요 상태에서 이제 나무 가지에 물이 꽉 차면 날씨 좋고 하면 이제 요 싹들이 여기서 이제 나올 겁니다. 그러면 요 새싹에서 총 한 7마디, 아니 8마디에서 9마디 정도 받은 다음에 위에서 이제 순을 이제 딱 따줄 건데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가지를 키우고 거기서 이제 꽃이 피면은 그 포도를 키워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저는 이제 계속 이렇게 나무 한 나무만 가지고 이렇게 계속 두 나무죠. 옆에 두 나무 한 이렇게 두 그루 가지고 이제 계속 키우는데, 이렇게만 해도 한 나무에서 뭐 재작년 같은 경우는 200송이를 땄는데 작년엔 100송이 하고요. 근데 올해도 한 200송이, 예, 200송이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작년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이제 여기서 이제 싹을 받으면 거기서 저는 두 송이를 따 먹었습니다. 두 송이를 키워 가지고 첫 번째 마디에서 이게 이제 작년에 이제 올해 나오는 마디라고 하면은 한 마디, 두 마디 여기서 나오는 그 포도를 그대로 놔둬 가지고 두 송이를 한 마디당 두 송이씩 따 먹었는데 그래도 잘 크더라고요. 자, 이것도 이제 물이 올라오니까 여기서 이제 촉촉하죠. 이제 물이 올라와 가지고 이것도 자른 건데 작년에 이제 이것도 한 건데 물이 이제 줄줄 흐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싹이 필 시기가 왔다는 거고, 이게 자른 단면에서 이제 물이 나오는 거니까 이런 건 지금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순집기를 언제 이제 꽃 피고 나서 꽃 피고 시작하는 게 새순이 나오고 나서는 금방 큽니다. 이제 날 따뜻해지고 다다음 주부터 이제 낮 기온이 20도까지 올라가면은 금방금방 이제 순이 나오기 때문에, 예, 그때부터는 이제 순 관리를 잘 해야, 예, 포도 열매 쪽으로도 이제 영양분이 가고 나중에 그늘도 안 지게 할 수 있고, 예, 수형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이것도 이렇게 이제 이런 싹에서 여기서 이제 나오게 될 겁니다. 예, 여기서 이제 새순이 나오겠죠. 밑에도 있는데 이 둘 중에 하나에서 이제 잘 나오는 걸 하나 남기고 키우려고 합니다. 여기 보면 이제 지금 다 물이 맺혔어요. 자른 단면에서. 그래서 아, 이제 봄이 왔구나 하는 걸 느끼는데, 요 가지는 우리 작년에 이제 새로 받은 가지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새순이 나서 쭉 큰 가지죠. 원래로 보면은 한 8마디에서 9마디에서 잘랐어야 되는데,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이쯤에서 순집기를 했어야 됐어요. 순집기를 하고 저 밑에 있는 밑에서 열린 첫 번째, 두 번째에서 열린 포도를 이제 따먹었어야 되는데, 요거는 이제 제가 올해 가지를 이제 받으려고, 새 가지를 받으려고, 저희 끝까지 받으려고 키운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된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순들은 가지치기를 오래 한 게 아니에요. 여기서 이제 새 순이 나올 겁니다. 그거를 이제 받아가지고 여기에서 나오는 순에서 꽃이 피고 이제 포도가 열리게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새 가지를 받을 거고, 그러다 보면은 이 가지는 얘처럼 이제 굵어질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이제 키우고, 너무 굵은 가지들은, 이런 가지들은 제가 이제 작년에 이제 이렇게 잘라줬는데, 이제 그 대신에 이렇게 옆에서 새 가지를 받아가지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쭉 키운 겁니다. 이제 포도 농사 이제 시작이 되면 저도 이제 계속해서 이 키우는 거를 이제 보여드릴 텐데, 매년 뭐 제가 키우는 방법을 이제 보여드리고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제가 이제 전원주택 옆에다가 이제 심은 정원수잖아요. 정원 과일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철제 위에다 얹혀 가지고 이렇게 위에 넝쿨을 만들어서 키우는데, 예, 과선을 하면은 공간이 좁으니까 그렇게 못하지만 여기는 그만큼 공간이 되니까 위에 철제 위에다 이렇게 올려 가지고 키우고, 밑에다가는 이것도 이제 지난 겨울에 거름을 뿌려준 겁니다. 이렇게 밑에다가 거름을 뿌려 가지고 겨우 내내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이제 스며들 수 있게, 이 뿌리가, 잔뿌리가 굉장히 멀리 나오거든요. 이 가운데쯤 와 있을 거예요. 이 한 가운데쯤 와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뿌리들이 이 영양분을 흡수할 수 있게끔 이제 조치를 해준 겁니다.
자, 여기는 이것도 이제 샤인머스켓인데, 작년까지는 이제 이 줄기를 받느라고 위에 비닐하우스를 안 쳤다가 올해는 이제 꽃이 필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비가림막을 해줬습니다. 비가림막을 해주고 이제 이 하우스 열기 때문에도 이제 잘 크겠죠. 뭐 이로 가지에서 마찬가지로 이제 새순들을 받아 가지고 이제 꽃이 피면 올해는 한번 키워보려고 이렇게 가지를 한 줄을 쭉 받았습니다. 요 밑에 있는 거는 요거는 이제 묘목이 아니라 이제 삽목한 거, 저 가지치기 한 거를 꽂아 놓은 거거든요. 밑에 이렇게 꽂아 놓은 건데 이게 이제 3년생인데 이것도 이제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싸게 이제 크게 나올 것 같은데 여기서도 한 줄기만 받아 가지고 키워보려고 그렇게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작년에 가지치기 한 거, 요게 가지 한 마디거든요. 요거를 심어 놓은 거예요. 그냥 꽂아 놓은 건데 자기가 컸어요. 이렇게. 이게 이제 작년에 그러면서 한 싹이 하나 나와 가지고 이렇게 큰 거고, 이제 끝에는 얼어서 죽었겠지만, 말라서 죽었겠지만, 요런 데는 좀 순이 살아있기 때문에 요 순에서 나와 가지고 아마 다시 자랄 겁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삽목해 가지고 꺾꽂이처럼 꽂아 놓은 건데 이렇게 이제 큰 거고요. 예, 얘네를 이제 받아서 올리면은 잘 클 것 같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순들이 이제 나오게 되면 그때 이제 순 집는 것도 이제 보여드리고, 예, 포도나무 한 나무에서 이제 200그루 어떻게 수확할 수 있는지, 예, 그걸 한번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뭐 제가 뭐 누구 가르쳐 드리려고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 아니고 저도 재미 삼아서 키우는 건데, 매년 이렇게 하는 방식대로 하니까 잘 열리고 해서 매년 찍어보는데, 이 과일나무 중에 가장 재밌는 게 이 포도나무인 것 같아요. 포도나무하고 대추나무가 제일 키우는 재미가 있는데, 올해도 많이 열리고 할 수 있게 하려고 합니다. 참고로 저는 사과나무도 그렇고 과일나무는 다 황하고 유제를 섞어 가지고 겨울에, 예, 한 달 전쯤에 소독을 다 해줬거든요. 그렇게 해주면 이제 진딧물이나 안에 있던 벌레들이 숨을 못 쉬기 때문에 이제 다 죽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다 박멸을 시키고, 예, 이 꽃 필 때 이제 병충해가 생기지 않도록 소독을 했습니다. 꽃이 필 때 이제 소독을 좀 해야 되겠죠. 예, 이런 껍질 속에 이제 숨어 있는 애들도 있는데 이런 것도 이제 벗겨줄 수 있으면 이렇게 벗겨주면 좋다고 합니다. 예, 또 다음에도 계속해서 한번 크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